오늘은 서싱트코인의 2025년 9월 18일 기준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함께 정리해보겠습니다. 서싱트코인을 보유하고 계시거나 신규 진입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확인해 보시고요. 보다 구체적인 진입 타점이나 손절, 목표가 등은 영상 상단에 안내된 번호 010-9959-6611로 문의 주시면 개별 상황에 맞춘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현재 시세 흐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서싱트는 현재 1,261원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전일 대비 소폭 상승한 모습입니다. 4시간 봉 기준으로 차트를 살펴보면 8월 중순 이후부터 전반적으로 하락 추세를 이어오다가 9월 초에 한 차례 급락 후 현재는 바닥권에서 옆으로 횡보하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 1,200원 초반에서 꾸준히 지지력을 보이고 있으며 상단 저항은 1,350원에서 1,400원 부근에 위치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기술적으로는 거래량이 줄어들며 매수 매도 모두 관망세에 접어든 것으로 해석됩니다. 현재 가격이 단기 박스권 하단부 근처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1,200원 초반대를 강하게 이탈하지 않는다면 제한적인 반등을 노리는 트레이더들의 진입이 점차 유입될 수 있는 구간이죠. 다만 단기 추세가 완전히 전환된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무리한 추격 매수보다는 타점에 대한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이런 부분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개별 문의를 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서싱트의 최근 이슈를 정리해보겠습니다. 블록체인 기반 디지털 신원 인증 플랫폼으로 본인 인증, KYC, Web3 연동 인증 시스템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는 기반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탈중앙화된 디지털 ID 솔루션은 기존 중앙화 인증 시스템의 보안 취약점을 해결할 수 있다는 점에서 블록체인 시장 내에서도 주목을 받고 있죠. 최근 업계에서는 디지털 신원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고 있으며 글로벌 빅테크들도 탈중앙 ID 시스템 개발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서싱트는 자체 생태계 확장을 위해 파트너십 확대와 기능 고도화를 진행 중입니다. 특히 최근엔 국내외 여러 기업들과 제휴 가능성에 대한 루머도 돌고 있는데요. 이와 같은 소식이 구체화될 경우 시장의 기대감이 다시 한번 반등의 트리거가 될 수 있습니다. 한편 최근 24시간 기준 거래량은 약 400만 개 집계되고 있으며 이는 최근 일주일 평균 수준과 유사합니다. 즉, 과매도나 패닉 셀 구간에서 어느 정도 안정을 찾아가는 단계로 볼 수 있는 부분이죠. 투자자들의 입장에서 보면 단기 반등보다는 중장기적인 수급 회복과 재료 노출 여부에 더 많은 기대를 걸어야 할 시기입니다. 향후 전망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술적 관점에서는 1,200원 초반대가 지지선으로 작용하고 있는 만큼 이 구간을 유지해줄 경우 제한적 반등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1,350원에서 1,400원 구간을 돌파해줄 경우 매물대 소화와 함께 본격적인 추세 전환 흐름이 나올 수 있다는 점에서 기술적 분기점이 될 가능성이 크죠. 펀더멘털 측면에서도 향후 정부의 DID 관련 정책 변화나 대기업과의 협업 발표 등은 중요한 상승 모멘텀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이러한 재료가 시장에 노출된다면 현재 바닥권이라고 할 수 있는 구간에서 매집한 투자자들에게는 꽤 큰 상승 여력을 제공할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아직 명확한 협약이나 계약 발표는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해당 이슈의 실체화 여부는 계속해서 지켜봐야 할 부분입니다.
결론적으로 현재 서싱트는 바닥권에서 거래되며 단기 반등의 가능성을 엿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기술적 지지와 재료 노출이라는 두 가지 조건이 동시에 맞물려야만 강한 랠리가 나올 수 있는 구조라는 점에서 지금 시점은 관심은 두되 무리한 추격은 금물이라는 전략이 적합하다고 판단됩니다. 정확한 진입가와 손절선, 목표가 등은 개별 상황에 따라 전략이 달라질 수 있으니 상담번호 문의 주시면 실시간 대응 전략도 함께 안내드리겠습니다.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죠? 그럼 이번에도 잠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 잘 보이시죠? 위쪽에 크게 적힌 번호 010-9959-6611, 그리고 그 옆에 문구 문자로 신호. 이 부분 제가 영상에서 굵게 밑줄 쫙 긋고 빨간 펜으로 동그라미 치겠습니다. 왜냐면 오늘 이 두 가지가 여러분을 시장에서 완전히 다른 위치로 옮겨줄 핵심 열쇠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에서 수익을 만드는 건 운이 아니라 정보와 타이밍입니다. 그리고 그 정보를 언제, 어떻게 받느냐가 계좌의 성패를 결정합니다. 저는 매일, 아니 하루에도 수십 번씩 이 번호로 문의를 받습니다. 유튜브 보고 연락드립니다. 무료 정보 받으려고 합니다. 참여합니다. 이 문장들이 하루 종일 제 문자함을 채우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연락하느냐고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제가 주는 정보가 진짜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진짜 정보가 실제로 사람들의 계좌를 바꿔놓고 있기 때문입니다. 화면 중앙 왼쪽을 보시면 실제로 제가 받은 문자 캡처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한 분은 도지코인 평단가 288 문의 남겨요 라고 하셨죠. 이분 제가 타이밍 잡아드려서 빠져나왔습니다. 손실을 보고 있던 상태에서 급등 타이밍에 맞춰 수익 전환까지 성공했어요. 또 다른 분은 그냥 참여 한 단어만 보냈습니다. 왜냐하면 복잡한 설명 없이도 그 단어 하나로 제 시스템이 뭔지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이런 분들이 하루에도 여러 명입니다. 오른쪽을 보세요. 업비트 급등 코인, 오늘의 코인, 모든 종목 100% 무료 공개. 여러분, 이건 그냥 자극적인 문구가 아닙니다. 제가 실제로 매일 보내드리는 겁니다. 업비트에 상장된 수많은 코인 중에서 단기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선별합니다. 그리고 단순히 이거 사세요가 아니라 목표가, 손절가, 진입 가격까지 다 정리해서 드립니다. 오늘의 코인 정보도 마찬가지입니다. 단기든 중기든 흐름이 터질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그날 바로 안내합니다. 모든 종목이라는 건 alt부터 메이저까지 전부 커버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모든 걸 100% 무료로 제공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물어봅니다. 아니, 이렇게 좋은 정보를 왜 무료로 주시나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저는 유료 결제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결과로 보여드립니다. 여러분이 직접 써보고 수익을 경험하고 아, 이게 진짜구나 하고 느끼게 하는 게 제 방식입니다. 처음부터 돈을 받으면 여러분은 믿을 수 있는지 아닌지 판단하기 어렵죠. 먼저 주고 먼저 보여드리고 결과를 경험하게 만든 다음에 신뢰를 쌓습니다. 여러분이 제 정보를 받으면 이런 식으로 진행됩니다. 먼저 종목명과 현재가, 진입 가격대를 안내합니다. 이 가격대에서 진입하면 단기적으로 어떤 수익 구간이 열리는지 목표가를 드립니다.
손절가는 반드시 함께 안내합니다. 왜냐하면 투자에서 중요한 건 얼마나 벌었느냐보다 얼마나 잃지 않았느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추가 매수 구간도 잡아드립니다. 처음 진입 후 조정이 올 경우 어디서 더 담아야 손익비가 좋아지는지 알려드리는 거죠. 코인 시장은 24시간 움직입니다. 여러분이 자는 새벽에도 주말에도 공휴일에도 계속 돌아갑니다. 그래서 실시간 대응이 필수입니다. 여러분이 혼자 하시면 갑자기 급락을 맞으면 당황하고 급등해도 언제 팔아야 할지 몰라서 수익을 놓칩니다. 하지만 제가 있으면 다릅니다. 변동이 생기는 순간 바로 메시지를 드립니다. 여기서 일부 매도하세요. 이 가격에서 추가 매수 들어갑니다. 이렇게 바로 안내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불필요한 손실 없이 수익을 최대한 오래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한 분은 제게 문자 신호를 보내고 첫 주에 받은 코인으로 18% 수익을 냈습니다. 다른 분은 손실로 계좌가 반토막 났었는데 3주 만에 원금 회복을 했습니다. 직장인이라 차트를 거의 못 보던 분도 실시간 알림만 보고 따라하다가 한 달 만에 두 자릿수 수익률을 만들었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시스템이 갖춰져 있고 그 시스템이 매일 작동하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휴대폰 문자 보내기 창을 열고 신호라고 입력하세요. 그리고 010-9959-6611로 전송하세요. 그 순간 여러분은 제 시스템에 등록됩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업비트 급등 코인, 오늘의 코인, 모든 종목 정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채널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카카오톡에서는 빠른 속보와 간단한 전략을, 텔레그램에서는 상세한 차트 분석, 자료, 영상까지 한 번에 드립니다. 두 개를 다 등록해두면 정보의 공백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기회는 나중에가 아니라 지금 잡는 사람에게만 옵니다. 오늘의 타점은 내일이 되면 이미 지나갑니다. 그때는 똑같은 종목이라도 수익률이 반토막 나거나 진입 자체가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업비트 급등 코인, 오늘의 코인, 모든 종목 100% 무료 공개. 참여 방법은 문자 신호 전송, 번호는 010-9959-6611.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는 코인661. 이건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 여러분의 투자 습관과 계좌를 바꾸는 기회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이미 시장에 관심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 관심을 그냥 흘려보낼 건가요? 아니면 행동으로 옮겨서 내일부터 완전히 다른 위치에 서실 건가요? 선택은 지금 하셔야 합니다. 저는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문자 한 번만 보내면 그 순간부터 우리는 같은 시장에서 전혀 다른 위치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그 차이는 곧 수익으로 증명됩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